피부가 얇고 건조하고 잔주름이 고민이시라면 리쥬란, 탄력과 볼륨이 문제라면 쥬베룩, 그리고 피부 트러블 등 여러 피부 고민이 섞여 있다면 엑소좀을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정확한 선택은 시술 경험이 풍부한 병원에서 직접 피부 상태를 보면서 상담을 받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미자인의원 김상우 원장입니다. 요즘 피부관리로 스킨부스터 시술 많이들 찾아보시죠? 스킨부스터란 피부의 수분 공급, 탄력 증가, 피부 재생을 도와주는 주사요법으로 콜라겐 합성을 촉진하고 전반적인 피부 컨디션을 개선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도 리쥬란, 쥬베룩, 엑소좀 이 세 가지가 가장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고 많이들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오늘은 이 셋의 차이점과 선택 포인트를 간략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리쥬란은 피부 재생의 대표 주자입니다. 성분은 PN, polynucleotide라는 물질로 연어 DNA에서 추출한 재생물질입니다. 손상된 피부세포의 재생을 촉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또한 얇아진 피부, 홍조, 잔주름 개선에 효과가 뛰어나고 보습 효과도 탁월합니다. 주사 시 통증이 좀 있는 편인데 통증에 민감하신 분들은 리쥬란 HB라는 제품을 사용하면 마취약이 포함된 제품이기 때문에 훨씬 수월하게 맞을 수 있습니다. 피부가 올록볼록한 증상은 시술 후 3일 정도면 대부분 좋아지고요. 이후에는 확실히 피부결이 좋아지고 톤이 밝아지면서 피부가 건강해지고 속에서부터 촉촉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리쥬란은 피부가 얇고 예민하거나 재생이 꼭 필요한 분들께 추천드리고 있어요. 두 번째 소개드릴 주사는 쥬베룩입니다. 쥬베룩의 핵심 성분은 PLA, polylactic acid라고 하는 물질입니다. PLA는 옥수수와 사탕수수 같은 천연 곡물에서 추출되는 생분해성 물질이고 피부 속에 들어가 콜라겐 생성을 장기간 유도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콜라겐이 생성되면서 피부의 탄력이 개선되고 모공이 축소되고 볼륨감이 생기게 되죠. 리쥬란보다는 주사 시 통증이 좀 덜한 편입니다. 요즘은 볼륨을 채우는데 필러를 사용하는 걸 꺼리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쥬베룩 볼륨을 사용해서 꺼진 부위를 채워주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어요. 쥬베룩 볼륨은 쥬베룩 스킨보다 입자가 더 크고 점도가 높아서 조금 더 깊은 층에 주사하는 제품이고 쥬베룩 스킨과 같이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드물게 결절이 생길 수 있는데 시술 전 충분한 준비와 시술 테크닉으로 그 확률을 더 줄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피부 탄력이 떨어졌거나 얼굴에 볼륨이 줄어서 꺼져 보이는 분들께 이 시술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엑소좀에 대해서 알아보죠. 엑소좀은 세포 간 대화 물질로 최근 주목받는 시술입니다. 줄기세포에서 유래한 나노 입자 단위의 엑소좀 성분으로 피부 세포 간 신호 전달을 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전반적인 피부 환경을 개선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죠. 특히 홍조나 염증의 진정에 탁월한 효과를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탈모 치료에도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엑소좀은 다른 스킨부스터들처럼 주사로 진피에 직접 시술하진 않고 보통 MTS 시술이라고 미세한 침을 이용해서 피부에 구멍을 내고 도포하는 방식으로 시술하고 있습니다. 엑소좀은 민감성 피부나 트러블이 자주 나는 분, 복합적인 피부 문제를 가진 분들께 적합합니다. 정리하자면 피부가 얇고 건조하고 잔주름이 고민이시라면 리쥬란, 탄력과 볼륨이 문제라면 쥬베룩, 그리고 피부 트러블 등 여러 피부 고민이 섞여 있다면 엑소좀을 고려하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당연히 몇 가지 스킨부스터를 동시에 시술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술 간격은 모두 한 달 간격으로 3회 정도 받으시면 충분한 효과를 보시게 되고, 이후에는 6개월에 한 번 정도씩 유지관리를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어떤 스킨부스터를 시술 받아야 할지 고민이 좀 해결되셨나요? 물론 정확한 선택은 시술 경험이 풍부한 병원에서 직접 피부 상태를 보면서 상담을 받고 결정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편하게 문의 주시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의 미를 Design하는 의사 김상호 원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성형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